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고 응답받는 귀한 새벽 되게 해 주옵소서. 마음을 드리고 목숨을 드리며 하나님 사랑하려고 합니다. 그 사랑 위에 응답 주신다고 했사온데 지금 받지 못하는 것은 아직도 내가 내가 하는 게 남아 있습니까? 내 것을 찾을 때 아버지 정말 그 시험과 올무에 자꾸 걸린다고 하셨는데 아직도 내 것 찾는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다 씻어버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만 일심일도로 사랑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조상적부터 우상, 우상을 섬겨왔던 이 죄악의 삶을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정말 이 나라 이 민족도 하나님만 사랑하는 정말 복된 나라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가 주시는 그 복을 받아서 더 잘되고 더 사람답게 사는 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하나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도 한 분이시잖아요. 믿음도 하나, 세례도 하나, 성령도 하나, 다 하나예요. 네. 이제 에베소 사 장 일 절부터 그 육 절까지 보게 되면 다 그렇게 했는데 어찌 예수 믿는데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당을 지면 진리를 안 쫓아요. 예수님이 진리시잖아요. 예. 이게 우리가 여러분이 회개할 게 너무 우리가 왜 복을 못 받냐면은 회개할 걸, 회개를 바로 못하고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게 하나님이 인정하는, 어제 저녁에 우리가 말씀을 봤잖아요. 그렇게 회개하라 그 얘기예요. 예. 아무리 저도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지나와 보니까 회개함을 하나님이 주셔서 회개가 돼야 돼요. 예, 이것은 그냥 세상 보는 그런 것으로 이게 먹는 이 머리로 가면 나를 죽이기 때문에 자꾸 회개하라 그 얘기예요. 회개해서 너 팔자 고치라. 회개가 뭐예요? 자꾸 되돌아서는 거잖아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께로 되돌아서는 거예요. 가던 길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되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회개다 그 말씀이에요. 이게 말씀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이잖아요. 이게 잘 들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 믿는 생활을 하면 교파가 없어요. 나눌 수가 없다 그 얘기예요. 그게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오 절이에요. 다 하나로 회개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근데 우리의 삶을 보세요. 매일 대받아치잖아요. 자꾸 우리 하면 됩니다. 예, 자, 이번 주 묵상할 말씀 오 절 육 절. <clears throat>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모세가 더디 내려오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잖아요. 원망해서 먹고 마시고 즐기다가 결국 우상단지 만드는 거예요. 이게 뭐든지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고 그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깨닫고 깨달음, 깨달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인도함을 받는데 깨닫고 보면 완전히 아, 이게 바로 우상이구나. 이걸 하나님이 깨달음을 줘요. 예. 우상이 뭐냐? 내 고집부터잖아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에 고집이 대단히, 그 고집이 뭐냐? 더러운 것을, 고집이 욕심이거든요. 결국 그거예요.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윗때부터 완전히 조상들은 죄 짓고 살았어요. 그럼 조상이 뭘 했어요? 하나님을 잘 섬겼나요? 이 비밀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 믿는 사람은 다 하나인데, 에베소 사 장 육, 칠, 팔 절이요. 그럼 안 읽어도 그건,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말씀이 자꾸 오늘도 이번 한 주간 이 말씀 주는 걸요. 자꾸 해서 회개해서 내 양식이 돼야 되는 거예요. 회개하는 양식이 돼야 된다 그 말씀이요.
이게 교파를 나누고 서로 나누어지고 당을 짓고 자꾸 하는 예수 모르는 사람이에요. 요한일서 이 장 삼 절 사 절 계속 나갑니다. 예? 그러니 우리가 할 건 뭐냐면 따라서 합니다. 회개만 합시다. 뭐 찾으라겠나요? 예, 자꾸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데도요, 사탄이 자꾸요 방해하는 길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예, 이게 우리가 그래서 깨닫는 거예요. 예. 왜 안 되냐면 자꾸 내가 그 자리에 있다니까요. 그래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거예요. 이 땅에. 그러니까 먹는 게 낙이잖아요. 전도서 육 장 칠 절에. 에스겔서 십육 장에서 보면은 뭐예요? 쾌락이 낙이단 말이에요. 그게 족할 줄을 몰라요. 쾌락이에요, 자체가. 예. 이게 일락, 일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다 하나 죽은 자예요. 디모데전서 오 장 육 절에 보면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삶, 생활 삶 속에서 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왜 금식을 모여서 그 모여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가 이렇게 될 때는 자꾸 모여야 된다니까요. 교회에. 참, 그 고집 되게 세요. 참, 네, 정말로. 모여서 금식하고, 응? 베옷을 입고 그 시작이잖아요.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어제 보았잖아요. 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자, 우리 에레, 예레미야애가 오 장 칠 절을 봅시다. 그렇게 하다 보면 말씀을 전해야 할 말씀을 못 먹을 때가 있으니까. 조상들이 뭘 죄를 졌냔 말이에요. 예? 근데 그 조상들이 죄 짓고 죽었지만 그 죄는 내가 담당해야 돼. 에이, 이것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이게요. 예. 그러니 모든 것이, 예? 그냥 오는 게 아닌데도 우리는 어떻게 모르니까 자꾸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도 모르고 사는 자, 그게 원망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원망하면 하나님이 다 멸망시켜버리는 거예요. 근데 살아보세요. 살아보시라고요. 바른 말을 하는데도 바른 말을 못 알아들으면 욕으로 들어서 원망을 해요. 그런 사람한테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인자가 올 때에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많지 않다 그 얘기예요. 노아 홍수 때 여덟 명이라니까요. 사데교회에 흰옷을 입은 자가 몇 명이라고 했어요. 거기는요. 몇 명. 몇십 명이 아니라 몇 명. <laughs> 예. 그렇게 적어요. 그래서 인자가 올 때에 노아 홍수 때처럼 똑같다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귀담아 들으셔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자녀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칠 절을 봐요. 시작.
우리 열조는 범죄하고 없어졌고 우리는 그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아멘. 우리 열조는, 열조가 조상이 조상들.
아멘.
그 조상들이 뭘 하다 죽었냐 그 얘기예요. 하나님 잘 섬기다 죽었으면 복인데, 예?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을 괴롭히고 우상단지만 섬기다 죽으면 그 죄악이 나한테 내려와서, 예? 그 죄를 내가 담당해야 돼요. 그 죄를 담당하는 그 담당할 때의 그 삶의 모습들이 그 팔 절부터 그, 예? 십팔 절, 열여덟 절까지 보면 그렇게 기록이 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세상 사는 거 참 힘들고 어려워요. 돈 벌면 돈 벌을수록, 여러분이 돈 벌으면 돈 가지고 사는 사람 편한 줄 아세요? 있는 사람이, 가진 사람이 더 이혼율이 많고 더 문제가 많고 더 악하다고 그러잖아요. 사람을 사람 취급 않잖아요. 그냥 돈 외에 있으면 그냥 뭐, 예? 내받아 쳐버리잖아요. 그냥. 팔 절에 보면 종들이 우리를 관할하며 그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그러니까 옛날에 내가, 예? 거기서 종으로 생활했, 종을 부리고 살았는데 이 조상의 허물이 많으면 그 종을 부린 그 종 밑에 가서 내가 종살이하게 만들어버리겠다 그 얘기예요. 이게 조상의 허물 때문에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 중에서도 이? 그 종하고 결혼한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 <laughs> 옛날에 우리 집에서 부렸던 종의 아들하고 결혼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이 조상의 허물이 아주 정말 거짓 없는데, 응? 내 죄 회개하고 조상직 깨달아서 회개한다. 그 사람 대단한 사람이라니까요. 그걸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응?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laughs> 그래서 어제 저녁 말씀이 대단한 말씀입니다. 예. 믿음이 뭐냐? 돌감나무 잘라버리는 거예요. 해보세요. 예, 해보면, 야, 그래서 제가 그 간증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예, 주일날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아침을 안 먹기 때문에 저녁을 안 먹고 아침을 안 먹고 하다 보면 저, 저, 오후에 이 주일날은 너무 막 그게, 예, 더 그런 게 옵니다. 그러니까 막 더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신기한 거예요. 제가 그러잖아요. 저녁에 그렇게 당기고 당기고 당기면 아침에 일어나면 뭐 헐레벌떡 먹어야 될 텐데 크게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참 그 귀신이, 그 무슨 귀신 들어가서 그럴까요? 예? 그 참 신기한 일이요. 그 내가 참, 참 오늘 신기하네. 참 정말로 그 귀신이 그 귀신같이 알아. <laughs> 예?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인생을 거꾸로 사는 자가 돼. 예? 그래서 구절에 보면 광야에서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그 양식 조금 얻는 거예요. 막 모진모진 애를 쓰고 애를 쓰고 써도 써도 그 먹는 그 양식 하루 세끼 먹고 자식들 키우는데 그거 하기 바쁘다 그 얘기요. 그게 뭐냐? 조상의 허물 때문에 그렇다 이거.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는 우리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도록 다 주셨잖아요. 네? 다 주셨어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해서 쫓겨난 게 우리 인간인데, 예? 우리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면 부족함이 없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그 주신 복을 내가 가지고 살지를 못해요. 그게 어제는 그 하나의 혓바닥 얘기를 한 게 바로 그 말씀입니다. 예. 그러니까 남을 헐뜯고 뭐하고 하는 사람, 그 사람 집안 치고 잘 되는 사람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못 깨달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 자식이 죽어가, 중한 병으로 죽어가는데, 이? 새벽기도 갔다 와서 얘야 이거 이단인가 아닌가 좀 봐봐라 그러더라니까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그렇다니까. 지금도 못 깨달으면, 지금도 못 깨달으면 그렇게 행동하면서도 그게 바른 줄 알아요. 하, 정말로 안타까울 때 많더라 그 얘기요. 이단은 내 몸뚱이에서 나오지요. 이게 여러분이 이게요, 아멘을 했지만 그냥 되는 게 아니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고 나면 그분의 인도함을 자꾸 받으려고 모진 애를 쓰게 되는 거예요. 이 신앙생활은 주님의 인도함이지 내가 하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하니까 나오고 싶으면 나오고 나오기 싫으면 안 나오고. 이렇게 힘든 안 믿는 사람들도 이, 이 정말 이, 음, 깨달아야 할 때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데도 참 믿는데 그렇게 어찌 참 신기한 일입니다. 그게 더러운 조상 귀신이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회개해 줘야 돼. 기도해 줘야 돼. 그래서요. 그럼 열 절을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열기로 인하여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아멘.
아멘.
이게 저 피부가 안 좋은 사람들 많아요. 피부가 꺼무접접해가지고 피부가 거칠거칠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조상의 허물입니다. 이게 피부병에 걸리고 종기, 옴, 뭐 여러 가지 막 다 옛날에 옴 걸려가지고 아주 그냥 이? 고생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게 다 조상의 허물을 위해서. 이게 다 아버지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피부요. 예. 아주 피부에 아주 그냥 종기 나가지고 옛날에 막 짜가지고 거기다 고약 붙이고 막 그랬잖아요. 아, 더러운 건 아주 그냥 더덕더덕 막, 예? 딱쟁이 져가지고.
이 조상이 허물이 많으면 이렇다고 얘기해요. 뭐 이게 쭉 열여덟 가지 보면은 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몸 팔아먹으면서 밥 먹는 사람이, 그게 다 조상의 허물이 그렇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옛날에 어느 지, 어느 나라에 가가지고 몸 파는 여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그게 공고한 죄예요. 그래서 일본에 우리나라에 왔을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여자 놔뒀겠어요? 남자들은 다 코, 코를 베어가지고 코무덤을 만들어놨다고 하잖아요. 여자들은 자기가 몸 건드리면, 응? 이 이빨에다가 검정색을 칠해놔가지고 얼마나 정말로, 예? 그게 조상의 허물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조상의 이 유전적으로부터 섬겨왔던 이 더러운 우상에 숭배했던 이것을 참 바꾸는 그, 이, 그를 끊어버려야 되잖아요. 우상 숭배한 것을요. 그 끊는 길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 뭐 프론트 트럼프 대통령 할 때에 취임식 할 때 부흥회라고, 부흥회라고 하는 게 뭔 얘기입니까? 예? 목회자가 어느 목사님이 와서 하는 말씀이 부흥회를 하더라. 참 부럽더라. 예? 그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백오십 년도 안 됐는데 세계를 제패한다니까요. 못 따라가요, 그 나라예요. 왜? 하나님이 주신 지혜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이 귀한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 단계 회개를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서, 예? 하나님의 주시는 그 지혜 지식을 얻는 그 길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이 얼마나 귀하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앞으로 세계를 깨우는 동방의 독수리 나라 된다고 그러잖아요. 자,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회개를 안 하면 개돼지가 되는 거예요. 그게 전도서 삼 장 열여덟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회개 안 하면은요, 믿음 떠나면 개돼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있는 한은 이 회개 기도가 끊이지 않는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안 할 수가 없다니까요. 믿음 떠나면 개돼지요. 그러면 그 개를 누가 개라고 했냐면 이사야 오십육 장 열한 절에 보면 탐심이 있으면 개입니다. 탐심이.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해놓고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라고 그랬어요. 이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자꾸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이게 즐기는 게 다 그거다 그 얘기예요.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게요. 몰래 도둑질한, 음? 그것이 몰래 더 맛있다고 그랬잖아요. 잠언 구 장 십칠 절 예전에 말씀 그렇게 많이 먹었습니다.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게 도둑질, 몰래는 도둑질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십일조 도둑질하고는 하나님 앞에 도둑놈이 어디 천국을 가요. 그러니까 뭐, 뭐 이렇게 보면은 뭐 십일조를 해야 되니 안 해야 되니 그런 소리를, 이게 그런 소리를, 그러니까 복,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소리를 듣고 복이 없는 사람은 복 못 받는 소리를 들어요. 그거 참 신기한 일이에요. 거기 아주 딱딱 맞아요. 잠언 십칠 장 사 절대로 아주. 아이고 참 희한한 사람들 다 보고 살아. 자, 이러다 보니까 벌써 다 가버렸네 시간. 아니, 뭐, 뭐, 뭐 찾았나요? 네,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은 우리가 알잖아요. 내 앞에 생명 복, 내 앞에 복이 있고 내 앞에 사망과 저주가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게 우리의 인생을 살아보면 다 내 앞에예요. 그러면 윗대 조상때부터 흘러온 그 모든 삶이 다 똑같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복을 받으려면 내가 복 있는 사람이 돼야 복을 받는다니까요. 복 있는 사람이 안 되면 복을 못 받아요. 아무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가 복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먹고 안고 일어섬 일어서고 말하는까지 하나님이 다 통찰한다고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다 알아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어떤 일이든지 내 인생의 삶 속에 하나님이 보고 반드시 복받으라는 얘기예요. 모든 것을 복으로 바꾸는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 얘기예요. 문제를 복으로 바꾸는 게 인생이다 그 얘기예요. 그게 복 있는 사람 되는 거라니까요. 조상들이 어떤 죄악된 어떤 무서운 큰 음? 죄악을 행했어도 그것을 복으로 바꾸게 하려고 하는 게 반드시 내가 너를 복주고 복주마, 바로 그 말씀이 그 말씀이요. 자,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 봐봐요. 복 있는 사람이 돼야 성령을 받는다니까요. 복 있는 사람이 돼야 저와 여러분이 풀어진다 그 얘기예요. 그 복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먹어야 된다니까요. 왜 욕을 먹어요? 잘라야 욕 먹어요. 여러분, 이걸 잘라내야, 돌감나무를 잘라낼 때 욕을 먹는다니까요. 그 윗대부터 자라왔던 그 돌감나무요. 고엽나무. 아주 고질적이에요. 이것을 잘라낼 때 욕이 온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받는 자예요. 왜? 네가 그 친구하고 너하고 같이 있을 때는 같은 귀신의 소속이었지만 네가 이제는 이 소속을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이 소속이 바뀔 때 그때 욕이 와요. 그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 복 있는 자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다 그 말씀이에요. 그때 풀어져요. 왜? 성령으로만 귀신을 쫓아내니까요. 하나 제가 해보니까 끊지를 못해요. 옛날에 고도 모습 그대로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게 다 욕심으로 시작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에베소 사 장 네? 열아홉 절에 그러잖아요. 감각 없는 자가 돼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양심이 화인 맞아가지고 감각 없는 자가 돼요. 방탕에 방임합니다. 예. 그러면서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고 사는 거예요. 못 찾았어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아멘.
복 있는 사람이 돼야 성령을 받고 복 있는 사람이 돼야 너 풀어진다 이 말씀이에요. 그 복 있는 자는 누가 복 있는 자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을 때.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게 곧 음란과 이 음란이 먼저 시작되는 거예요. 예. 어디를 가도 여러분들이 그건 깨달으면 우리 집안에 저도 우리 뭐 어느 집안에 할아버지가 뭐 가는 곳마다 다 여자분이라고 그러던데, 네? 고을 고을마다 여자가 있다 그 얘기요. 예. 어디를 가도 예? 저와 여러분이 싸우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천국 가는 지혜를 얻은 자는 이 음란을 이긴다고 그러잖아요. 예, 이기는 거. 그 윗대 조상이 여러분이 조금 권력 갖고 뭐 가졌으면 뭐하고 다녔겠어요? 예? 뭐 되겠냐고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많은 것을 깨닫고 회개할 때 정말 우리 하나님이 큰 복 있는 사람 돼서 복을 받는, 그 복 있는 사람은 복된 소리를 들어요. 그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이에요. 근데 복이 없는 사람은 꼭 망할 소리를 들어요. 그거 참 신기한 일이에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가 정말 조상 열조들은 그렇게 살았지만 우리가 이제는 이 복 있는 사람으로 단감나무로 딱 적 붙여서 복 있는 사람 되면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풀어질 줄로 믿습니다. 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 복 있는 사람 돼서 복을 나누게 하여 주옵시고 복을 자손에게 물리게 하여 주옵시며 어디를 가든지 아버지 복을 받아서 아버지 복된 삶으로 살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의 삶의 아름다운 열매로 아버지 증거하며 살 수 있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